안녕하세요. 어떤 현상의 시작 정보를 알면 다음 과정을 예측할 수 있다는 말을 들어보셨나요? 이것이 바로 초기값 문제의 핵심 아이디어입니다. 초기값 문제는 어떤 변화의 시작점에 대한 정보를 가지고 앞으로 어떻게 될지 알아맞히는 수학적인 방법입니다. 마치 공의 처음 위치와 속도를 알면 잠시 후 어디에 있을지 계산하는 것과 같습니다. 이 개념을 쉽게 이해할 수 있는 그림이 있습니다. 수많은 작은 화살표들이 방향을 알려주는 지도가 있다고 상상해 보세요. 우리가 그 지도 위에서 어느 한 지점을 시작점으로 정하면 화살표들이 우리를 하나의 길로 안내할 겁니다. 초기값 문제는 바로 그 시작점을 정하고 그 지점에서부터 이어지는 유일한 경로를 찾아내는 과정과 같습니다. 이러한 문제는 단순히 수학적인 호기심을 넘어 실제로 여러 분야에서 매우 유용하게 사용됩니다. 특히 공업수학이나 전기공학 같은 분야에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예를 들어 전기회로의 스위치를 켜는 순간의 값, 즉 초기값을 알면 회로의 전류가 앞으로 어떻게 흐를지 예측할 수 있습니다. 물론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특성다항식이나 미정계수법 같은 전문적인 방법들이 사용되기도 합니다. 하지만 요즘에는 복잡한 수식을 직접 입력하면 해결 과정과 그래프를 보여주는 편리한 인터넷 사이트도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초기값 문제는 변화의 시작을 알려주는 단서를 가지고 전체 과정을 이해하게 해주는 강력한 도구라고 할 수 있습니다. 과학과 공학의 여러 현상을 예측하고 분석하는 데 있어 기본이 되는 중요한 개념입니다.